음. 설탕 대체제들 발견된 계기. 이것도 너무 신기하다.
메카 뽀로로 형이잖아.
사카린, 과학자가 실험 후에 손 안 씻고 빵 먹다가 달달한 <laughs> 맛이 나서 발견.
메카 뽀로로잖아. 원대한 꿈이 있잖아.
사이클라메트, 주로 제로칼로리 음료에 넣는데 손 안 씻고 담배 피다 손에 약품 묻은 거 맛보게 돼서 발견. <laughs> 아스퍼테임, 칼로리가 있는 설탕 대체 감미료. 과학자가 실험 중에, 아니 근데 이걸 어떻게 먹을 생각을 했지? 손에 묻은 약품 맛이 궁금해서 아무 생각 없이 맛보다 발견. 아니 이걸 어떻게 먹을 생각을 했지? 아니, 먹으면 이제 위험하다 생각
아니 왜 다 입에 넣어 키키키키윽.
<laughs> 위험하다는 생각 들지 않나? <laughs> 그것이 과학자이기 때문. <laughs> 그러면 손맛이 중요.
손에 청산가리 같은 거 묻어있으면 걍 죽는 거 아님?
수크라로스, 과학자가 다른 사람이 약품 테스트 해보라는 걸 tasting 해보라는 걸로 잘못 알아서 먹어서 발견.
와 나도 내일 해볼까?
과학자들이 손도 안 씻고 손가락을 자주 핥는 일이 있나요? 아, 진짜? 아.